육사 지방선거에 출마를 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뛰고 있는 사람 만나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구시장 후보의 출마를 선언하고 있는 권영진 전 국회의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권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권영진입니다.
그동안에 국회의원은 안 하시고 뭐 하셨습니까?
예?
국회의원 안 하시고 그동안에 뭐 하셨습니까?
아, 예, 예.
음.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박근혜 대통령 선거 총괄기획조정단장을 맡아서 박근혜 정부 탄생시키는데 나름대로 일을 했고요.
네.
그리고는 당의 싱크탱크인 여의도 연구원 상근부원장으로서 박근혜 정부 성공을 뒷받침하고 그리고 당을 변화 혁신하는 일을 했습니다.
음. 네. 권영진 의원은 서울에서 지역구 국회의원을 하셨는데 이제는 이제 대구시장 이제 출마를 하시니까 지금 대구에 계시겠네요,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아.
대구입니다.
<laughs> 자, 이번에 그 김범일 대구시장이 출마를 안 한다고 그래요. 왜, 왜 그러신가요?
네네. 아마 어 이제 새로운 대구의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서 후배들에게 새롭고 젊은 역동적인 리더십에게 기회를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용퇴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우리가 그 대구 그러면은 떠오르는 이미지가 뭐 우리 전통 문화의 중심이기도 하고 산업으로 따지면 한때는 우리나라 섬유 산업의 그 대표 그 지역이기도 했는데 요즘 대구 사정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대구가 지방자치 이십 년 하면서 상당히 후퇴하고 침체되고 있습니다.
음.
대구에서 그렇게 한때는 대한민국 산업의 심장이었고 대한민국을 살려, 먹여 살렸던 고장입니다.
네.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국채보상운동과 민주화운동이 발원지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신적으로도 상당히 그 높던 자부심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대구 시민들은 야, 이대로는 대구 안 되겠다. 정말 대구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 이런 변화의 동력들이 우리 시민들 속에는 상당히 강합니다.
네.
이번 시장은 이러한 대구 시민의 변화의 열망, 희망에 대한 열망을 누가 잘 담아낼 수 있느냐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로 전체적으로 봐도 박근혜 정부 들어서서 국정 운영의 큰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국가 중심에서 국민 중심으로, 그리고 전통적인 제조 기반의 산업 기반에서 지식 기반 산업을 넘어서서 창조 경제로 혁신해야 될 때입니다. 이럴 때는 정말 대구의 먹거리 창출, 대구 혁신을 위해서 세계로 그리고 서울로 미친 듯이 뛸 수 있는 젊고 역동적인 시장의 시대를 열어야 된다.
음.
이것이 대구 시민들의 갈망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권영진 전 의원은 이제 서울에서 지역구 출마를 하셨는데 대구에 이제 대구를 떠나신 지 꽤 오래됐었는데 대구 가보시니까 어떤 느낌을 받으시나요? 대구가요, 요즘?
아, 저는 제가 대구를 새롭게 일으켜 세우는 것이 저한테 주어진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대학교에, 대구에서 고등학교 시절을 보내면서 사실은 정치적 꿈을 키웠던 고장입니다. 그동안 한나라당 공천만 받으면 쉽게 당선될 수 있는 곳에서 정치하면서 배우지 않았습니다. 서울에서 혹독하게 시련을 겪으면서 그리고 배웠습니다. 국회의원도 했고 그리고 서울시 부시장을 하면서 광역행정의 전문성도 익혔습니다. 서울시 부시장과 그리고 국회의원으로 익힌 전문성 그리고 젊고 역동적인 리더십으로 대구를 한번 혁신하고 새롭게 일으켜 세우겠다. 이런 각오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새누리당 내에서 기류 가운데 보면 이 외부 수혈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이 서울도 그렇고 경기도도 그렇고 지금 대구시장 후보도 지금 외부 수혈 얘기가 좀 나오고 있죠.
근데 그건 낡은 발상입니다. 사실 뭐 몇몇 분들이 회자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실체는 잡히지 않고요. 또 거론되고 있는 어떤 분은 저한테 전화 와서 자기는 안 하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는데요. 왜 대구가 이렇게 지방자치 이십 년 동안 정말 발전보다는 퇴보, 정치에 후퇴하고 있느냐 하면 저는 리더십의 문제라고 봅니다. 그동안 대구시장 자리는 정말 그동안 화려하게 스펙 쌓거나 했던 퇴임 장관들 관료들의 마지막 벼슬 자리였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는 대구 바꿀 수 없습니다.
음.
정말 대구의 꿈은 그 지역의 리더의 꿈과 함께 커나가는 것입니다. 이제는 새롭고 젊고 역동적이고 그리고 시민들 속에서 시민들과 비전을 공유하고 시민들과 어울리면서 시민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시장은 내 편이다. 내가 기댈 수 있는 시장이다. 라는 시민 속의 시장이 이제는 나와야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 그러한 발상은 대구를 망칠 발상이라고 보고요.
예. 예.
그리고 또 새누리당이 이번에는 완전 경선을 합니다.
음.
그 대구 시민 손으로 이번에는 대구시장 후보가 나와야지 이게 무슨 중앙에서 누가 내려보낸다. 이거는 낡고 이런 이 구태 정치죠.
예. 혹시 또 대구 지역의 현역 의원들도 또 출마하실 분도 있지 않을까요?
그 뭐 신문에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수도권이나 현역 시장들에게 야당 시장들에 도전하는 곳은 현역이든 원외든 관계없이 경쟁력이 있는 후보를 내세우는 게 맞습니다.
예.
그런데 대구까지 지금 임기의 절반도 채우지 않는 국회의원들이 시장하겠다고 국민 혈세 낭비하면서 보궐선거하면서 나와야 된다. 저는 이건 대구 시민에 대한 도리도 아니고요. 대구를 새롭게 변화시키는 길도 아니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또 그분들 중에서 용기 있게 나오시겠다라고 하면은 아름답게 경쟁하고 경선하는 거죠. 이번에는 정말 시민들과 당원들이 이렇게 선택하는 그러한 시장 후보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음. 이번에는 뭐 경선 방식이 좀 어떻게 달라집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번 경선은?
우리 새누리당은 대통령 선거하고 광역단체장 선거는 당원 절반 그리고 시민이 절반인 그런 경선 방식으로 오랫동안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만큼은 좀 더 이렇게 당원 시민 구분 없이 모든 대구 시민들이 원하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open primary를 하자 이렇게 제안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아마 당의 입장으로 보면 이 경선의 관리라든지 특정 지역에만 이렇게 할 수 있냐 이런 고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당이 과감하게 선택해도 된다고 보는데요. 그러나 현행 룰대로 가더라도 보다 많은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공간들을 새누리당이 열어주는 것이 대구 시민들에 대한 도리뿐만 아니라 전체 새누리당의 선거 전략으로 봐서도 도움이 되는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새누리당 내에서의 경선이 뭐 치열하게 전개될 것 같은데 그 새누리당 말고 어, 다른 야권에서는 어떤 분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까?
그래서 야권에서는 그 진보정당 쪽에서는 출마 선언을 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민주당에서는 뭐 김부겸 전 의원이 출마를 한다 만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네.
지금 대구는 자기 이익을 계산해서 출마하고 안 하고 이럴 때가 아니라고 봅니다. 정말 대구를 살려보고 대구에 활력을 불어넣겠다 하면은 저는 김부겸 의원도 뭐 야권 연대나 이런 걸 보면서 자락 깔지 말고 과감하게 출마 선언하고 당당하게 경쟁해야 그래야 대구가 바뀝니다.
예. 음. 음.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예. 네. 박 대통령이 그 취임 일 주년을 맞아가지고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 계획에서 이번에는 보니까 사칠사 계획이다 뭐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는데 어떻습니까?
네.
그 권영진 전 의원도 이 사칠사 하겠다 뭐 이런 포부를 밝히셨다면서요?
사칠사는 대한민국 가야 될 길이죠.
음.
우리가 지금 성장 잠재력을 잃어버려서 지금 이 퍼센트대 경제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는 일자리 창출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사 퍼센트 이상의 경제성장을 하겠다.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대구도 정말 어렵지만은 국가 전체가 일자리 고용률이 낮습니다.
예.
칠십 퍼센트 고용률을 달성해서 국민소득 사만 불의 선진국 시도로 가겠다는 것은 그거는 우리 모두의 꿈입니다. 저는 박근혜 시대가 정말 대구의 새로운 도약의 계기로 삼아 나가야 된다. 박근혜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으로 창조경제는 대구에 딱 맞는 것입니다. 대구는 창조적 인재들의 보고입니다. 그런 면에서 박근혜 시대가 추구하고 있는 창조경제의 모델 도시, 대한민국 창조경제의 수도를 한번 대구에서 만들어서 정말 일자리 넘치고 그리고 창의적 인재들이 계속해서 커나가는 이런 대구를 만드는 것이 대구의 꿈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박근혜 정부와 함께 이루어 나가야 될 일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대구 시민이다, 대구 사람이다 그러면 참 그 프라이드가 강하고 자존심이 강하기로 참 유명합니다. 이 대구 사람, 대구 사람들의 그 자존심과 프라이드 다시 살릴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랬죠, 정말.
어떻습니까? 권영진 의원께서는 어떻게 잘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지금 대구는 큰 혁신이 필요합니다. 혁신할 수 있는 리더는 말로 혁신 못합니다. 그의 정치했던 살아왔던 삶이 혁신의 길을 걸어왔느냐, 이것이 첫 번째고요. 저는 부족하지만은 한나라당 그 어려운 서울에서 하면서도 두 번 떨어지면서 한나라당 지켰습니다. 그리고 한나라당 내에서 미래연대 공동대표, 민본 이십일 대표 간사를 맡으면서 끊임없이 개혁 운동을 해왔다고 보고요. 그리고 새롭고 젊고 역동적입니다. 저는 일할 준비도 되어 있고 또 미친 듯이 일할 나이도 됐다라고 보고요. 그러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제가 서울시 부시장이라는 큰 광역행정도 해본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중앙정부에서, 중앙정치에서 국회의원 하면서 정치도 해봤고요. 그래서 젊고 역동적이지만 또 큰일 해본 경험이 있고 또 박근혜 대통령과 소통할 수 있는, 저는 대구를 살릴 리더십으로 제가 딱이다. 그리고 이건 저한테 주어진 소명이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뛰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건투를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구시장에 출마를 선언한 권영진 전 국회의원, 새나, 어, 새누리당이죠. 어, 권영진 전 국회의원과의 대담이었습니다.